이미 소집 공고가 나가기 때문에 임원에서 할 일이 없다. 임시당회장 청빙도 정기 노회에 올려가지고 그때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러고 총회를 갔었습니다. 이걸 미리 예상한 건 아니었지만, 그런데 수습안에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두 분 수습위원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노회가 10월 그때 20 며칠이었는데 이게 그때나 임시당회장 파송 승인을 받을 텐데 10월 3일까지 받으려면 이거 어떡합니까? 그때까지는 할 수가 없는데 총회 끝난다고 해서 바로 임시당회장 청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냐? 그러면 노회 날짜가 언제냐? 노회 날짜 언제라고 그랬더니 그때 날짜까지 쉬어가면서 그러면 11월 3일 하면 되겠네. 그러면 11월 3일까지 밀어놓으면은 그때까지는 할 수 있겠나? 묻길래 그때까지 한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11월 3일이라는 날짜가 들어간 겁니다. 여기 표현도 보통 때 같으면 11월 3일까지 한다, 11월 이후 한다, 뭐 이렇게 딱 못 박을 텐데 11월 3일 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수습정권위원회에서 이 수습안을 뭐 위반을 했니 어쩌니 하는데, 수습정권위원회의 그 기본 뜻은 빨리 하려는 거였어요. 총회 결의한 대로 빨리 하려는 거였어요. 우리가 지금 미루지 말고 빨리 하려는 임시당회장 체제로 가려는 얘기예요. 그 뜻은 뭐냐면 김한호 목사님이 빨리 당회장을 내려놓고 임시당회장 체제로 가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총회 종료, 그러고서 이제 총회 일단 총회 마치고 서울로 올라오고 나서 며칠 후에 노회 임원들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목사 청빙이나 임시당회장 파송 승인은 비록 노회 소집 공고가